김명수 대표님, 아까 사과했나요? 오늘 사과했습니까? 국회 와서?
네, 사과드렸습니다.
누구한테 사과했죠?
국민과 그다음에 고객과 그다음에 유관기관 고생하시는 분들 전부 다 이렇게 합해서 제가 사과를 드렸습니다.
진심을 담아서 사과를 한 거예요?
네, 진심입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KT는 이런 사고가 났는데 마케팅, 고객 유치에 혈안이 돼 있어요. 한번 PPT 한번 띄워봐 주세요. 가입자 이탈 막자, 보조금 보따리 푼 KT, 해킹 숨기고 보조금 살포, KT 가입자 장사에만 몰두 이러고 있어요. 지금 보세요 한번. 9월 19일 날 1328명이 가입자가 줄었어요. 그랬다가 이런 마케팅을 하고 20일 날 689명이 늘었어요. 22일 날 339명이 늘고, 저기 아이폰 17 출시되고 저렇게 한 거예요. 타사에 비해서 훨씬 많이 늘고 있어요. SKT는 사고가 나고 그때, 그리고 지금 마케팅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KT가 기준 요금제를 11만 원에서 9만 원으로 2만 원 낮춰갖고 SKT하고 LG 플러스부터 경쟁력 있게 지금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19일 오후부터는 보조금을 최대 101만 원까지 주고 있어요. 지금 이러고 있어요, KT가. 지금 이럴 때예요? 사장님, 대표님, 지금 이럴 때예요, KT가?
제가 말씀드리,
아니, 됐어요. SKT는 그때 사고 나고 50일간 신규 가입 중단했어요. 과기부에서 행정지도 했죠.
그렇습니다.
50일간 가입 중단해서 79만 명이 이탈했어요. 그 반사이익으로 KT는 그때 35만 명이 증가했어요. 맞죠? 그런데 지금 KT는 이런 사고를 내고 이렇게 마케팅을 하면서 가입자 유치하는 게 아까 사과를 진심에서 했다는데 그게 맞는 얘기예요? 기업 도덕적으로 좀 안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저기 SKT도 오늘 SKT는 뭐예요, 그럼?
제가 SKT 사태가 발생했을 때 KT는 이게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마케팅을 적극적으로 절대 하지 말아라 라고 지시하고 그랬습니다.
아니, 지금 어디보다도 보조금 많이 살포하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가입자 줄까봐. 반성하고 고객 입장에서 뭘 대책을 세우는 게 아니고 거꾸로 하고 있잖아요, 지금. 신규 가입자 중단해야죠, 이럴 땐. 그리고 SKT는 정보 유출이 많이 됐지만 피해는 확인이 안 됐어요, 사실은. 아까 사과한 거를 누가 믿겠어요, 국민들이, 가입자들이. 진정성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리고 KT가 이렇게 하는 건 그동안 솜방망이 처벌 때문에 한번 보시죠. KT가 2012년에 873만 명 정보 유출됐어요. 과징금 7.5억 내고 끝냈어요. 2014년에 1200만 명 정보 유출. 이때는 과징금 7천만 원밖에 안 냈고 심지어는 이후에 일부 취소됐어요. 다음 PPT 볼게요. SKT 이번에 과징금 1348억 원 부과했어요. 이거 매출액의 1%예요. 근데 많은 분들은 요번에 SKT 사태가 커서 최대 법적으로 매출액의 3%인 3천억 이상 맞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1348억 맞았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SKT는 2200만 명의 정보가 유출됐지만 피해는 아직 확인이 안 됐어요. 이 정보를 갖고 엄청난 피해가 생길 수는 있어요, 앞으로. 그렇지만 KT는 피해가 드러나고 있잖아요, 계속. 그러면 SKT에 비교하면 제가 보기에 KT는 과징금 한 3천억은 먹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3천억. KT 매출액이 얼마예요, 지금?
KT 매출액은 한 약 20조 돼갑니다.
매출액의 3%면 6조 6천억이에요, 6천억. 최대 3%, 매출액의 3% 먹일 수 있어요. 6천억 과징금 먹어야 돼요. 각오하고 있습니까? 말씀해 보세요. 그 정도 각오하고 있습니까?
가징금은 그거를 결정하는, 조사에서 결정하는 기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PPT 볼게요. 제가 최근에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어요. 이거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일 경우 지금 매출액의 3%인 것을 4%로 1% 상향, 1%포인트 상향 조정하고 그 해킹 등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시에는 전체 매출액의 10%까지 징벌적 과징금을 부과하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게 제가 지난주에 대정부 질문 때 총리한테 질문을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총리도 정부도 그렇고 그 해킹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동의한다고 하셨고 구체적 법안 들어갈 때 의견을 내신다 그랬는데 이게 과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엔 지금 통신 3사들 되게 해이해져 있어요. 그동안 땅 짚고 헤엄치기 하면서 엄청난 영업이익을 내면서 보안에 무방비로 노출돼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과도하다 싶을 정도의 징벌적 과징금을 부과해서 통신 3사들이 정말 정신 차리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세요? 저 과기부 차관님.
네, IT 보안의 실패가 치명적인 결과들을 계속 이렇게 낳을 수 있는 그런 우려를 감안해서 그런 징벌적 과징금도 검토해 볼 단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저기 키사 원장님.
예.
키사는 지금 SKT 사태가 나고 KT도 나고 계속 키사의 주요 업무가 뭐예요? 몰라요?
아니, 국민들이 안전하게 디지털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1분 더 드리세요. 예?
사이버 보안을 책임지고.
해킹 및 사이버 보안, 개인정보 보안이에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키사 예산이 얼마예요, 1년?
한 3천억 정도 됩니다.
여기 3천억 중에 65%를 여기 쓰고 있어요, 지금. 그쵸? 맞죠?
지금 여기 우리 침해대응본부에는
키사가 이런 큰 사고가 계속 났는데 한 역할이 뭔지 한번 설명을 해보세요. 어떤 역할을 했는지.
예, 지금 최근에 발생한 사고들은 저희들이 그 민간 합동조사단을 꾸려가지고 지금 원인 분석이나 뭐 피해 그 복구 이런 걸 지원해주고.
알겠습니다. 원론적인 얘기하시니까. 그 검찰 5급 사무관 하다 차관급 원장 되셨죠, 갑자기. 윤석열의 사람이죠, 이상중 원장은.
제가
여기 김영섭 KT 대표는 김건희 사람이고.
2017년도에 공무원 퇴직했습니다. 그 후에 저도 나름대로 사이버 쪽에 일을 계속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전 정권에서 낙하산으로 온 분들이 다 망쳐놓고 있어요, 지금.